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장년층분들의 치매를 방지하는 간단 외국어 학습놀이 42번째 시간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토니 힐링 캠퍼스 토니 쌤입니다. 자, 오늘은 기본기의 문장으로서 쉽게 그리고 꼭 필요하게 사용할 수 있는 문장을 선별해 보았습니다. 우리가 보통 일상생활 중에 있어서 꼭 필요한 언어 중에 하나로서 이 길을 가거나 할 때, 목이 마를 때 물을 한 잔 얻어 먹을 수 있는 그런 표현의 문장입니다. 이 문장을 4개 외국어로 암기해 놓으시면 언제나 사용할 수 있는 사용 1순위 문장입니다. 자, 오늘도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말씀드리는 것은 우리의 목적은 치매를 방지하자는 중장년층 분들을 위한 생활 외국어학습 코너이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큰 소리로 따라 읽으면 더욱더 효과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점을 다시 한번 마음속에 새기면서 함께 큰 소리로 소리내어 학습놀이를 해 보십시다. 그래야 효과가 만점입니다. 아시겠죠? 이것을 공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놀이라고 생각하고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시니어분들의 치매 방지를 위한 최고의 방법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절대적 공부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리고 재밌고 흥미롭게 즐기는 놀이라고 생각하시고 연습하면 외국어에 대한 두려움이 싹 달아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주요 문장은 바로 이 문장이 되겠습니다. 아주 쉽죠? 그래 꼭 암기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한국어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물 좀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리세요. 물 좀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리세요. 거리에서도 마찬가지지만 특히 이제 식당 같은 데 가서 그들이 바빠가지고 이제 물을 안 줬을 때, 물 좀 한 잔 주세요라고 얘기할 수 있는 이런 문장입니다. 그랬을 때 대부분이 상대적으로 예, 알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리세요 라고 부드럽게 얘기를 하겠죠. 자, 그럼 이것을 영어로는 어떻게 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십시다. 영어입니다. Water please. Yes, wait a minute. Water please. Yes, wait a minute. 자, 아주 간단한 그 단어, 두 단어입니다. 여러분들이 뭐 다 아실 것입니다. 여기다 뭐 water라고 하지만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mineral water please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또 좋은 방법입니다. Mineral water please, yes, wait a minute 이렇게 대답을 직원이나 또 상대방으로 상대방이 얘기를 하겠죠. Mineral water please, yes, wait a minute. 잠깐만 기다리세요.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일본어로는 또 어떻게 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水をください。はい、わかりました。しばらくお待ちください。水をください。はい、わかりました。しばらくお待ちください。 자, 水가 이제 물이죠. 물 좀 주세요라는 말입니다. 그때 이제 대부분이 はい、わかりました. 예, 알겠습니다. しばらくお待ちください. 잠깐만 기다리세요. 상당히 그 존경어죠. 水をください。はい、わかりました。しばらくお待ちください。 여기서 이제 しばらくお待ちください도 또 이제 변형으로서 少々お待ちください 더 이제 짧게 약간 이제 존경어가 조금 이제 밑으로 떨어지는 상황인데 대부분이 바쁘니까 이렇게 또 얘기 많이 합니다. はい、わかりました。少々お待ちください。少々お待ちください。少々. 조금만 기다리세요. 少々お待ちください. 이렇게도 얘기를 합니다. 다시 한번. すいません。水をください。
はい、わかりました。少々お待ちください。しばらくお待ちください。 자, 이번에는 이제 중국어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중국어입니다. 请来点水。请来点水。是，请稍等。是，请稍等。请来点水。 여기서 请来点水를 중국 사람들은 또 그 mineral water를 갖다가 이제 矿泉水라고 하는데, 请来矿泉水，请来点矿泉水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기본이 되는 것은 이겁니다. 请来点水. 그랬을 때 是 yes, 예, 请稍等，请은 이제 please, 이제 겸손한 얘기죠. 稍等, 조금만 기다리세요. 请来点水。是，请稍等。 자, 그럼 반복해서 영어부터 다시 3초씩 예를 드리겠습니다. 같이 큰 소리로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어입니다. Water please. Yes. Wait a minute. Water please. Yes. Wait a minute. Water please. Yes. Wait a minute. 자, 이번에는 일본어입니다. すいません。水をください。はい。わかりました。しばらくお待ちください。水をください。はい。わかりました。しばらくお待ちください。水をください。はい。わかりました。しばらくお待ちください。 자, 이번에는 중국어입니다. 请来点水。是，请稍等。请来点水。是，请稍等。
请来点水。是，请稍等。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잘 따라 하셨습니다. 너무너무 잘하십니다. 그러면 오늘도 여기까지입니다. 시간 나실 때마다 큰 소리로 머릿속으로 암기하세요. 아시겠죠? 이것이 치매 방지의 지름길입니다. 치매를 방지하는 외국어학습놀이 시간에 토니 쌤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Everybody, see you again. 皆さん、さよなら、さよなら。大家再见。 감사합니다. Thank you.